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파독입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여러분들께 솔직하지 못하고 마음을 열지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저만의 공간이 있는 여러분들과 그리고 사회와 모든 걸 차단할 수 있는 저만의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었습니다. 그런데 이젠 절벽 끝이더라고요. 더 이상 뒤로 갈 공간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제 더 이상 뒷걸음질 치지 않겠습니다. 이제 저 혼자만의 방으로 들어갈 문도 없습니다. 저 혼자만의 방에 들어갈 문도 없습니다. 문도 없습니다. 문도, 문도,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문도 게임을 찾았다!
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롤 모바일이 출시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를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롤 모바일을 예전에 사전으로 등록을 했었어요. 크리에이터 자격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롤 모바일 close beta 때도 했었는데 이번에 오픈 베타가 시작됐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 같이 모두 안드로이드든 iOS든 다 같이 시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가렌이 왔어요. 가렌이. 가붕이가 왔네요. 가렌 절로 미드로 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야야야.
가는 중입니다.
궁 쓰고. 오케이. 리신 왔어. 리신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문도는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아시겠어요? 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붕이 무서워요. 가붕이. 어이씨, 가붕이 아프다. 롤 처음 하신 분들은 꼭 가붕이 하세요. 두 번 하세요. 저기. 아깝다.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말자. 욕심 부리지 말자. 욕심 부리지 말자. 욕심 부리지 마. 얘들아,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욕심 부리지 마. 그래. 아, 잘한다. 아, 근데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알았어, 알았어. 우리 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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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까지 문도는 별 소득이 없지만 이제 버스를 지금 타고 있기 때문에 문도! 버스 타고 싶은 대로 탄다. 자, 미드를 좀 가보도록 할게요. 가운데 라인 저희 뒤로 이렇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해. 야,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좋았어요. 밀어보자, 얘들아. 어? 오, 불츠. 불츠 낚시까지 하는 센스. 오케이. 타워 밀었어. 괜찮아요. 자, 야, 한타 시작되냐? 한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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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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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죽을 뻔. 죽을 뻔. 점화 걸고. 오케이, 오케이, 킬. 오케이, 킬 땄습니다. 문도! 문도 킬 땄다. 좋아요. 아주, 문도. 문도. 이 정도 했으면 밥값 한 거 아니겠습니까? 문도. 일로 와. 일로 와. 아주, 아주 그런, 어? 야, 문도 이제 꽤 컸어, 임마. 문도한테 덤비면 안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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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 가렌? 가렌? 가렌 땡길 거야? 오케이, 좋아. 오케이. 문도! 아, 내가 킬은 못 땄지만 그래도. 자, 아리아 잘했다. 아리아 잘했어. 좋았어요, 문도. 밀자. 자, 잡아. 오케이. 좋아요. 좋아, 좋아. 자, 잭스가 얼마나 컸는지 모르겠는데. 야, 야, 야. 오, 무서워, 무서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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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잡아라. 야, 야, 야. 야, 문도 단단하다. 문도 단단하다. 문도 단단하다. 아주 좋아요. 우리 팀 아주 좋습니다. 야, 야. 아, 문도 뺄 때야 뗄 때 못 뺐다. 오케이, 좋아요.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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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문도. 자, 문도, 문도. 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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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들었고. 점화 걸고. 무조건 때려. 무조건 패. 그냥 막 패. 그냥 막 패는 거야. 막 패. 일로 와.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좋습니다. 역시 문도 단단해 죽겠죠? 야, 날 때려, 날 때려, 날 때려. 왜냐면 문도는 몸빵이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킬했죠, 바이. 좋습니다. 더블 킬 문도, 문도 더블 킬. 좋습니다. 야, 이거 밀어. 밀자, 얘들아. 오케이, 리신, 리신, 리신 잘한다. 리신 잘한다. 자, 돌보가 이거 막 키고 그냥 막 때려, 때려 부셔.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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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승리!
가고 싶은다고 한다. 더 이상의 문이 없습니다. 여러분, 문도!